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6주차 수업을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늘 한 얘기지만은 저희 제목이 늘 똑같다는 거죠. 자코비안 극 바꿔친 아이의 각색 ITV 드라마인 강요의 디지털 미디어 전유. 자, 그래서 우리가 바꿔친 아이를 제가 지난주부터 changeling이라고 그대로 그죠? 쓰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changeling의 각색이라고도 얘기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똑같이 목차는 제가 논문의 패턴에 따라서 서론, 본론, 결론을 이제 언급했고, 오늘도 똑같이 지금 본론의 그죠? 두 번째 제목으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조금 밀렸습니다. 자, 제목을 한번 달아보았습니다. 자, 극에서 데플로리스와 협상 후 이렇게 얘기하죠. 앞주에 우리가 5주차에서 안지카가 데플로리스, 돈 플라워스와의 어떤 그죠? 호텔에서 어떤 그런 관계 이후에 뭔가 샤워를 하면서 뭔가 그 다음에 알렉스와의 어떤 성적 관계에서 뭔가를 조금 좀 전과는 다르게 뭔가 고민을 하고 있는 어떤 표정을 저희가 읽을 수 있었습니다. 과연 그 표정이 그죠? 앞 시간에서 이렇게 뭐 성적 각성이라고도 이제 언급을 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극에서 그죠? 우리가 이제 그 극에서는 데플로리스와의 협상 후에 어떤 상황이 벌어졌는가를 보자면은, 자, 극에서는 여러분들이 이제 그 베아트리스가 그죠? 데플로리스에게 이제 순결을 이제 빼앗겼습니다. 자, 그리고는 그 다음 날은 이제 베아트리스 같은 경우는 그저가 날 영혼이 완전 망쳐놨다고 자기가 순결을 잃은 것에 대해서 굉장히 지금 불만을 토로를 하고는 결국은 이제 결혼을 해야 되죠. 자기가 사랑했던 알세메로랑 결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신방에 들어가야 되는데 할 수 없이 하녀인 디아판타에게 거래를 하죠. 디아판타랑 거래를 하고 있습니다. 다카르를 이제 다카트로 이제 1000 다카트를 줄 테니까 네가 좀 들어가라 고 얘기했습니다. 그래가지고는 결국은 첫날 밤 일을 이제 성사시켰습니다. 자, 한편 그 일이 있고 난 다음에 알세메로의 친구인 하스페리노가 데플로리스가 그죠? 신부인 이제 베아트리스에게 계속 그 하인인 데플로리스가 그 신부인 베아트리스에게 네가 이랬으니까 뭐 이렇게 해줘야 된다 이렇게 둘이가 하는 얘기를 저희가 이제 좀 표현을 좀 완곡하게 써서 이제 권리를 이제 주장한다라고 했는데 계속 그죠? 네가 그랬으니까 네가 뭐 베아트리스한테 계속 극에서는 이제 뭐 권리를 주장합니다. 이런 말을 듣게 되죠. 이런 두 사람의 대화를 듣게 되니까 결국은 베아트리스의 순결을 그죠? 알세메로가 의심하게 됩니다. 그리고는 자신이 늘 가지고 있던 그 약, 이 당시에 그죠? 여러분들이 이제 이 1600년대 같은 경우에도 이제 의학이 많이 좀 발달했던 단계이기 때문에 약에 대한 그죠? 어떤 이러한 화학적인 어떤 테스트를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약들이 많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의학이 발달된 상황이어서. 자, 그러자 이제 그 알세메로가 이런 분야에 관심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순교 테스트를 하게 되는 상황이 벌어지죠. 자, 그렇지만 이제 베아트리스가 그 이전에 미리 이제 들어있던 그 알세메로가 가지고 있던 약을 자기가 그 디아판타에게 한번 자기가 테스트를 한번 해본 일이 있어요. 그래서 이럴 경우에는 뭐 이렇게 뭐 하라, 이런 표정을 하라, 이런 식으로 연습을 했습니다. 그래서 디아판타 통 임상 실험 아닌 임상 실험을 해보았던 터라 베아트리스가 이제 거기에 맞춰서 자기가 위기를 잘 넘기게 되었습니다. 다행이었죠. 자, 그래서 극에서는 이제 변한 베아트리스의 모습입니다. 그리고는 어떻게 됐냐? 첫날 밤 디아판타 이제 신부를 집어넣었는데, 어머, 얘가 나중에 나오자마자 데플로리스가 얘를 방에 이제 불을 질러서 얘를 이제 사망시키게 됩니다. 이렇게 살인을 하게 되죠. 그래서 베아트리스는 이제 난 이제 너를 사랑해야만 하네. 내가 이렇게 조심스럽게 내 명예를 지켜주잖아 라면서 굉장히 얘한테 빠지게 됩니다. 굉장히 이제 데플로리스를 베아트리스가 많이 의존하게 되는 상황이 벌어지게 되죠. 그리고는 누구인들 그를 사랑하지 않을 수 있겠어. 해 뜨는 동쪽도 그의 헌신보다 아름답진 않을 거야 라면서 완전 전폭적으로 그죠? 얘를 이제 지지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는 이제 제목을 제가 가부장제의 피해자라고 이제 이름 붙였습니다. 그 이전에 데플로리스를 대하던 모습과는 많이 변한 그녀의 태도를 볼 수 있죠. 숨겨진 욕망의 성취, 욕망을 성취해서라기보다는 자, 가부장제, 왜냐면 자기가 순결을 유지해야 된다는 어떤 그런 강압 아닌 이런 강압감을 느꼈기 때문에 그래서 순종하는 모습을 유지하려는 그녀의 어떤 절박함에서 비롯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굉장히 이제 불쌍하죠. 저희가 이러한 당시에 이러한 시대에 태어나지 않은 거에 대해서 굉장히 저는 이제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데플로리스는 디아판다를 살아도 그죠? 이렇게 깔끔하게 일을 처리해 줍니다. 너무 고맙다고 할 수 있죠. 뭐 은인 아닌 정말 은인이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데플로리스와 베아트리스가 이런 관계로 서로 이제 도와주고 은인과 은인 아닌 정말 은인 관계의 어떤 그런 관계로 맺어지는 상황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극에서는 이제 5막 3장에서 자, 베아트리스와 데플로리스가 정원에서 같이 있던 이런 모습을 하스페리노가 알세메로에게 알리면서 알세메로가 그들의 관계를 아, 쟤네들이 간통을 하고 있구나를 알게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국내 연구에서도 이 둘의 관계를 간통이니 뭐 아니니 이러한 주제로서 연구가 많이 되어져 왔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그녀를 추궁하던 끝에 베아트리스로부터 당신 때문에, 그죠? 알세메로한테 얘기합니다. 당신 사랑 때문에 난 잔인한 살인자가 됐고요. 난 그 살인을 위해서 독과 키스를 했고 뱀을 쓰다듬을 수밖에 없었다라는 이런 말을 듣게 됩니다. 자, 이 일로 이제 극에서는 알세메로가 너무 화가 나가지고 두 사람을 벽장 안에 가둬버리게 됩니다. 자, 그렇지만은, 자, 극에서는 지금 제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극에서는 이러이러한 지금 상황이 되었습니다. 하지만은 안지카는 돈 플라워스와, 그죠? One night을 마치고 난 다음에 이제 성적 각성 중인 안지카로 지금 바뀌고 있습니다. 자, 한편 강요에서 안지카는 알렉스와 결혼을 약속한 다음 날 플라워스에게 어떻게 합니까? 알렉스랑 이제 우리가 5주 차에서 제가 알렉스와 이렇게 결혼 약속을 했던 거 얘기했죠. 침대로 이제 불만인지 양심의 가책에서인지 옆으로 들어 눕게 됩니다. 그리고는 어떻게 되죠? 돈 플라워스에게 와서 제발 나를 침대로 데려가죠. Will you take me bed, please? 정말 정말 please 갑니다. Will you take me bed, please? 라는 이렇게 정말 말을 과감하게 제안하는 거예요. 이런 말을 서슴지 않고. 그래서 돈 플라워스는 Say again 이렇게 얘기해요. 다시 말해봐라면서 정말 뭐 믿을 수가 없던 듯한 표정으로 그렇게 얘기를 하죠. 그래서 그들은 곧 또 다시 호텔을 가게 됩니다. 그리고 정말 그 장면에서는 정말, 그죠? 연인이 정말 느낄 수 있는 연인이 정말 사랑하는 연인이 취할 수 있는 자세, 그 다음에 사랑하는 두 연인이 남녀가 느낄 수 있는 감정, 이런 모습으로 성적 행위를 하게 됩니다. 정말 자연스럽게, 그죠? 사랑과 막 정말 그 사랑의 어떤 그런 충족감이 막, 그죠? 막 표정이 막 두드러집니다. 얼굴에서. 그래서 안지카는 성적으로 지금 각성 중인 어떤 진행의 어떤 과정을 여러분들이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저도 이 영화를 보면서 상상을 못했죠. 자, 이렇게 하딩 감독은 이렇게 현대에서 그죠? 그 체인질링의 작품을 이런 식으로 지금 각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는 성적 친밀감의 영향을 얘기했죠. 굉장히 조금 돈 플라워스가 좀 다르다고 얘기했죠. 굉장히 친절하게, 쉽게 얘기하면 정말 친절한 아저씨입니다. 친절하고 다정한 아저씨죠. 굉장히 sweet한, 정말 sweet한 아저씨예요. 안지카에게는. 자, 그러자 우리가 로즈 메리 바손이라는 학자에 따르면은, 자, 여성으로 향한 친밀감이 있어야, 그죠? 남성이죠. 남성이 여성으로 향한 친밀감이 있어야 여성은 성적 자극에 참여하도록 자극을 받으며 성적 욕망과 심리적 성적 흥분을 경험하게 된다고 얘기를 하더군요. 저도 이 논문을 쓰면서, 그죠? 이 작품을 이제 연구하면서 제가 이런 바손이란 분을 제가 접하게 됐죠. 자, 그래서 이러한 맥락에서 바손의 어떤 이러한 설명에 따르면은 돈 플라워스는 아주 전형적으로 정말 여성의 친밀감을, 그죠? 이끌어낼 수 있고 여성의 이런 감정을 친밀감으로 이끌어낼 수 있는, 여성의 몸에서 여성의 감정에서 그런 여성의 이런 감정을 이끌어낼 수 있는 정말 대단한 남성이라 할 수 있겠죠. 자, 안지카는 알렉스와는 달리 돈 플라워스에게서 친밀감을 느꼈기 때문에 성적 행위에서 심리적으로나 육체적으로, 그죠? 동요 아닌 동요가 정말 일어나게 되어서 거기에 몰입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바손이 이런 말을 했다라는 거. 자, 뒤에 나중에 이제 한번 찾아보십시오, 여러분들. 개인적으로 궁금하신 분들은. 자, 그래서 돈 플라워스에게 이제 결국 고착된 안지카라고 제가 제목 붙였습니다. 그래서 키르완 같은 이제 학자인 경우에서는 돈 플라워스는 그녀가 갈망하는 그녀 자신의 삶에 대한 통제권을 그녀에게 부여한다는 거죠. 돈 플라워스가. 그래서 그녀가 그가 그녀를 이용하는 만큼 안지카도 그를 이용하고 그녀는 그녀에게 부합되는 섹스를 즐긴다라고 주장합니다. 그 단순히 키르완 이 교수님의 말씀에서 나올 수 있는 이용이라는 단어만으로는 제가 봤을 때는 그들의 관계를 설명하기에는 조금 부족했다고 저는 생각했습니다. 자, 그래서 그녀는 어쨌든 돈 플라워스에게 정신적으로 매서키즘 상태에 지금 굉장히 지금 새디즘이 아니라 그죠? 매서키즘 상태에 지금 고착돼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많이 그쪽에 이제 빠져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새로운 이제 사랑의 해석 방향이라고 저는 제목을 붙였습니다. 자, 이전의 극에서나 영화에서는 우리 앞에서 제가 첫 번째에서 이제 각색 연구의 역사를 제가 한번 말씀드렸죠. 그 이전에 어떤 극인의 영화에서는 베아트리스에 대한 플로리스의, 그죠? 그런 강간 수준의 성적 거침의 표현이나 수위와는 달리 계속 강간 수준이다, 그죠? 뭐 이렇게 성적인 어떤 그런 주제에 맞춰서 영화라든가 연극이 많이 각색이 되어졌습니다. 그렇지만은 돈 플라워스는 안지카에게 너무도 부드럽고 정말 친절했어요. 그래서 데플로리스로 향했던 베아트리스의 사랑과 미움의 양가적 태도는 그 앞에 어떤 그러한 연구에서, 그죠? 그 앞에 어떤 그런 각색 영화나 연극에서만 유효했지, 지금부터는 아니라는 겁니다. 자, 21세기부터는 예를 들면 하딩과 같은 감독의 어떤 그러한 각색 작품에서는 더 이상 이러한 해석이 적용되지 않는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뭔가 그래서 새로운 사랑의 해석 방법이죠. 뭐 그것도 저는 제가 봤을 땐 제가 논문에서 제가 주장한 내용은 새로운 사랑이라는 거죠. 그것도 또 다른 사랑 아닌 또 다른 사랑의 어떤 해석 방식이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자, 너무 빨리 끝나버려 가지고 제가 여러분들 조금 다시 사진에 초점을 두겠습니다. 자, 그래 안지카가 이렇게 변모하고 있는 모습, 그죠? 안지카가 이렇게 이제 변모하고 있는 모습을 여러분들이 조금 새롭게 받아들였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부장제의 어떤 그죠? 피해자였던 베아트리스 순결 문화가 결국은 하딩 감독으로 넘어와서는 하딩한테서는 어떤 이민자 2세로서 겪게 되는 어떤 갈등을 계기로 해서 또 다른 사랑을 그죠? 또 찾게 되었다라고 저는 그렇게 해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계기가 단지 이제 one night이죠. 그 다음에 이제 좀 거래라는 어떤 그러한 측면이 조금 부적절한 어떤 그러한 계기가 있었지만은 결국은 안지카가 이렇게 돈 플라워스라는 어떤 이런 또 다른 어떤 남성에게 자기가 이끌리게 되었고 자기가 또 다른 사랑으로 해석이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바손에 대해서 제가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바손의 개성이 여성의 친밀감을 굉장히 이제 키워드로 이제 사용했죠. 여성의 친밀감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 그래서 여러분들도 요 바손의 말을 조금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뭐 특히 여성이 아닌 이제 남성분들이 그죠? 이걸 보게 된다면은 조금 여성에게는 이렇게 친밀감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얘기. 그럼 친밀감의 정도가 어디까지가 적절한지, 그죠? 어디까지가 부적절한지. 자, 그것도 여러분들 한번 토론에, 그죠? 어떤 해볼 수 있는 어떤 그런 주제라고 제가 생각합니다. 그래서 친밀감이, 여성에게 친밀감이 어느 정도까지가 순기능을 하는지, 또 그다음에 어느 정도까지는 역기능을 하고 있는지, <laughs> 그에 대해서 여러분들 한번 우리가 토론을 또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키르완 교수께서 얘기했죠. 이용이라는 단어라고 앞에서 제가 설명했습니다. 그래서 이용의 단어만으로는 관계를 이제 제 입장에서는 이것만으로는 그죠? 이제 이 두 사람의 관계를 해석하기 부적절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여러분들께서는 또 어떻게 이 이용이라는 단어, 이 키르완 교수님의 어떤 그 해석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또 어떻게 생각하는지, 자, 그것도 여러분들 한번 고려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질문 이제 여러분과 토론을 하자면은 토론의 주제가 굉장히 많이 날 수 있겠습니다. 그죠? 그리고 새로운 이제 사랑의 이제 해석 방향, 그죠? 해석 방향에 대해서도 아직까지 이 둘 간의 어떤 관계, 저희 지금 6주차밖에 안 됐기 때문에 끝까지 다, 그죠? 하고 난 다음에 또 여러분들이 또 둘 관계에 대해서 또 새롭게 한번 해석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 파트 2, 이 영화가 유튜브에서 두 번, 파트 1과 파트 2로 나눠져 있기 때문에 파트 2도 여러분들이 꼭 한번 시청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네, 마치겠습니다.